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도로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은 의령에 있는 일붕사라는 동양 최대의 굴법당을 제가 다녀왔어요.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또 열심히 지금 동영상을 만들고 있답니다. 제가 이곳에 가서 느낀 점은 정말 그 굴 안에 이렇게 사찰을 만들었다는 자체가 너무 놀라웠어요. 그리고 기운도 조금 상당히 좀 세더라고요. 남다른 기운을 좀 느꼈고, 보살님들이 약간 중국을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중국이나 태국에 계신 그런 보살님들이 계시는 것 같았어요. 이쪽은 좀 호국 기도도 많이 오신다고 하니까 한번 기회 되신다면 다녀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서 많은 곳을 둘르진 못했지만 이곳에서 눈에 띄었던 거는 절벽 그쪽에 계셨던 보살님, 그리고 위쪽에 계셨던 그 미륵부처님도 계시더라고요. 되게 다양한 공간이 많았는데 다 돌아다니지는 못했었고, 아마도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가시면은 좀 다양하게 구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멋있다.
내일도 새로운 곳을 좀 보여드릴게요.
약간 느낌이 만불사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안녕. 타로마스터 로시언니였습니다.
여기는 보살님들이 색색깔로 있어요. 아, 기운이 엄청 세요. 여기 동양 최대 사찰입니다. 기네스북에 오른 곳이고요. 문수보살님. 뒤로 빠져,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저기 앉아 계시면 되는데. <laughs> 무슨 나 촬영하는 거 따라가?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의령 일붕사. 자, 호국기도와 호령, 이 나라 기도를 하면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뿅!